인도와 인접한 티베트 사람들은 인도인과는 생김새가 완연히 다르고 오히려 우리와 얼굴이 많이 닮았다. 티베트의 달라이라마는 한국은 티베트와 쌍둥이 국가다고 수차례 말하면서 한국을 방문하려 했으나 중국의 방해로 오지 못했다. 그는 왜 이렇게 말했을까? 단군세기 삼 세 가르긴검 갑진 육 년 열량의 욕살색정에게 명하여 약수로 옮기게 하고 종신토록 갇혀있도록 하였다. 뒤에 이를 용서하시고 곧 그 땅에 봉하니 그가 흉노의 시조가 되었다. 병오 팔 년 강거가 반란을 일으켰다. 단제는 이를 지백특에서 정벌하였다는 기록에서 보듯이 단제가 강거의 반란을 정벌했던 지백특은 바로 티베트를 말하는 것이다. 또 고구려 사초략의 아래 두 기록으로 미루어 보아 토고콘은 고구려와도 혈연관계가 있었다. 대장 안원왕 십일 년 신유 오백사십일 토고콘의 왕 과려가 예부상서를 보내 입조하여 한열마 삼십 필, 누런 낙타 오십 필, 서왕모의 벽해치마 및 불로주 등을 곡물로 바치고 미천제의 후예를 자칭하며 서족끼리 서로 혼인하기를 청하기에 상께서 흥문태자와 황상의 동생을 보내 그 나라로 가보게 했다. 이듬해 오월 흥문태자가 토고콘 과려의 딸 을불씨와 혼인하여 돌아왔다. 이가 바로 청해공주다. 토고콘이라는 나라는 동서 사천리 남북 이천리이고 염지와 기름진 벌판이 있어 목축이 성행하며 그곳엔 한족들이 많고 문물을 완전히 갖추고 있었으며 관작은 한족의 제도 하나에 의존했으나 유연보다 나았다. 그곳 왕들과 공경들 모두는 모용외의 이복형의 후예들이었으며 지금의 왕 과려는 미천제의 십 세손이라고 했다. 조선대 연방의 일원이었던 티베트는 명나라 때까지도 중국에 편입된 적이 없었다. 기록에 의하면 토고콘은 전연을 세운 모용외의 이복형인 모용토고콘이 이백팔십오 년에 청해지방으로 가서 세운 나라로 티베트 고원에서도 상당한 세력을 갖고 있다가 육백육십삼 년에 토번에게 멸망했다. 즉 모용 선비족들이 단군의 통치를 받던 티베트를 이 세기 말부터 지배했던 것이다. 그러다가 티베트는 같은 단군의 후예인 만주족이 세운 청나라 연방의 일원으로 편입된다. 청나라의 영토는 건륭제 때 명나라 한족 영토에다가 그 이 배가 넘는 만주, 내몽골, 신강이구르, 티베트, 대만이 포함되는 것으로 확정되어 지금까지 이른 것이다. 천구백십일 년에 청나라가 망하자 천구백십삼 년 티베트의 달라이라마 십삼 세는 티베트에 남아있던 중국의 군대를 내쫓고 티베트의 독립을 선언했다. 그 이유는 한족이 주도한 민국은 티베트와 같은 종족이 아니기 때문이었다. 티벳의 망명정부는 우리의 상해 임시정부를 떠올리게 한다. 삼일티비.